안녕하세요. 포인튜브입니다. 오늘 그 저번에 쇼츠로 정리하는 거 올렸었는데 그래서 이거를 풀 영상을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. 풀 영상 그냥 긴 동영상 느낌? 오, 겁나 커. 화면 안 담겨. 잠깐만요. 어, 이게 최대인데? 헐, 잠만. 그리고 저 참고 편집 안 하거든요? 편집 안 하는데 이 정도면 고퀄은 아닌 것 같고, 제가 첫, 첫 게 이거인데? 어? 근데 이거 설명서는 상관없고요. 설명서는 제가 진짜 보고 그냥 할 테니까 일단 이거 다리 넓혀야 되니까 제가 필요한 걸 있으면은 할 건데요. 잠깐만요. 크기 좀 줄일게요. 줄이고요. 줄이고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찍어줄게요. 잠깐, 딸깍딸깍 딸깍딸깍 딸깍. 어쨌든 이렇게 뽑았고요. 아, 근데 참고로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하, 진짜 이거 잠깐 이거 벨보아 치워. 아, 잠깐 이거 벨보아가 아니라 아, 대충 내 옷을 한 것. 이기 때문에 일단 치워 이거를. 어, 어 독차지 이렇게 해주고 이제 할게요. 일단 만들어 줄 거거든요. 아, 근데 제가 이거를 몇 번 해봤긴 했는데 그때는 유튜브 안 해가지고 또 들리긴 하는데, 참고로 저는 시나모롤 욕조에 들어가 있는 거랑 그, 그 고양이 했어요. 어, 진짜 완전 어려워. 어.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거만 조금 이렇게 화면 안 담길 수도 있거든요. 어, 진짜 완전 진짜.
우후, 되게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. 어머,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뭐 이렇게 이거? 이거인데? 이거를 하, 참 어렵구먼. 어렵네. 아, 이거 그냥 설명서를 바닥에 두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끼우고 나서 하자. 지금 이걸 하면 너무 힘들어. 다시 하려면은. 아, 맞추는 거 완전 힘들어. 아, 이거 세 칸 해야 되는데. 야, 정신 나갈 것 같아. 음, 할게요. 어후, 짜증나. 그토록 기다려왔지만 설명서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 너무 힘든데. 잠깐 시야에 안 보여, 안 보여. 뒤로. 오케이. 됐고, 이렇게. 재미가 없더라고 제발 한 번이라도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쓸데없는 영상이지만.
잠깐만요. 위에 거를 살짝만 고정시켜 볼까요? 아, 네 칸짜리 이거 찾아야 하는데, 음, 네 칸짜리가 없는, 아, 찾았다, 찾았다, 이거. 이거인데. 이게, 여기, 그, 아, 계속 뭐 화장실 가네. 네. 하나. 아니, 근데, 그냥 원래 제가 혼자서 했으면은, 이거 촬영 안 하고 있으면 빨리빨리 했을 것 같거든요? 아, 이것도 나눠서 해도, 어, 힘들어. 안 되겠어요. 이거를 지금 마치고 이 탄에서 풀영상 해야 돼. 그럼 안녕.